과거는 살아있으며 항상 현재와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는가? 사도 바울 파울은 예수보다 다섯 살 연하이다. 길리기아 지방 수도 다소에서 태어난다. 이곳은 터키 동남부 지역으로 소아시아 남부를 동서로 가르는 해발 삼천오백 미터의 타우로스 산맥과 지중해 사이의 평야지대로 시리아와 국경을 접한다. 율법 교사인 가말리엘에게서 율법 교육을 받는다. 바울은 스스로를 소개하기에 이스라엘 민족이며 베냐민 지파이며 히브리인 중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라고 한다. 에이디 삼십이 년 다메섹 사건에서 주의 현현을 경험한다. 장님이 되고 제자인 아나니아의 치료를 받는다. 예루살렘으로 가고 복음에 대한 소명을 받는다. 에이디 사십팔 년 예루살렘 회의에서 할례와 토라에 대한 주장을 한다. 회의에서 보수파가 패배하고 예루살렘과 바울이 손을 잡는다. 반대파인 보수파 유대 그리스인과 대척하고 예루살렘 지도부 게바 대표 야고보와 대립한다. 안디옥 교회의 대표이며 이방인 선교의 실권자인 바울과 바나바가 주도한다. 에이디 사십칠 일 차 선교여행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동행한다. 에이디 사십구 이 차 선교여행에서는 따로따로 간다. 바울과 실라는 수리아, 길리기아로 바나바와 마가는 구브로로 향한다. 에이디 오십이 삼 차 선교여행에서는 안디옥, 갈라디아, 브루리가, 에베소, 드로아, 두로로 향한다. 에이디 오십육 예루살렘에서 로마군에게 체포된다.